해물갈비 짬뽕? 그 맛의 비결은 뭔가요?
맛의 비결 별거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뭐라고요?
안 믿기는데요.
여기서 물러설 PD가 아니죠.
그렇죠.
밀착 카메라 장착.
있을 것 같은데.
꺼내는 것을 보니 비법의 냄새가 납니다.
자, 이겁니다.
근데 이것은 약수물 담는 통이 아닌가요?
그럴 리가 없어요. 이게 비법입니다.
약수예요?
약수 아닙니다.
어? 네? 그럼 뭐예요?
그렇죠. 그거 봐요.
시원하게 쭉 한번 드셔보세요.
어?
이걸 먹으라고요?
네, 괜찮습니다.
약수가 아닌데?
아무 냄새 안 났네?
어?
부드러운 맛.
뭐야 이게?
그래요?
아, 왜 빼줘요?
아, 이게 뭐예요?
요 저희 집만의 비결 삼채물입니다.
삼채물이요?
네.
삼채물?
삼채? 조금 낯선 이름인데요.
그게 뭐죠? 이거예요?
이게 바로 삼채예요.
어?
아, 이게 삼채예요?
네, 이것이 삼채입니다.
이걸로 어떻게 물을?
삼채는 미얀마나 부탄 등 고산지대에 자생하는 식물로 모양은 어린 인삼을 닮았습니다. 단맛, 쓴맛, 매운맛을 가지고 있다는데요.
네 가지 맛.
어쩐지 처음 봐요.
요즘엔 삼채가 지금 수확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확기는 효능이 뿌리로 다 가기 때문에 뿌리만 쓰고 있습니다.
그럼 미얀마에서 오는 건가요?
삼채 우린 물을 준비하는 것에서부터 하루를 시작한다는 사장님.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삼채물을 쓰시나요?
삼채 우려물에 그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소화나 뭐 이런 데 도움이 되고 더부룩함 뭐 이런 걸 막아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끓여서 식힌 삼채물에 해산물을 넣는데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나요?
여기서 헹궈갖고 잠시 있으면 그 비린내라든가 이런 게 싹 다 제거됩니다.
오!
해산물의 비린내를 제거하는 효능도 있다니 <laughs> 삼채가 제주꾼이네요.
넣기만 해도요?
해물갈비 짬뽕의 한자리를 차지하는 갈비의 조리 과정에서도 당연히 빠질 수 없다는 게 요 삼채입니다.
오, 여기도 들어가고.
고기에 연육작용도 있지만 또 그 기름기를 분해하는 게 있어서 저희는 쓰고 있습니다.
이야,
삼채를 넣고 삶으면 고기는 더욱 부드러워지고 잡내는 사라집니다.
오.
알면 알수록 놀라운 삼채의 힘인데요.
진짜 좋은데요?
네.
갑자기 분주하게 어디론가 가는 사장님. 또 다른 비법을 보여주려고 하나요?
호박! 아니에요?
보물단지처럼 소중하게 안고는 이것은 에? 늙은 호박이네요?
호박의 단맛이 나니까 설탕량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쓰는 거죠.
아, 이런 거 좋죠.
영양 가득한 늙은 호박은 이맘때 단맛이 깊어져 요리에 활용하기 좋은데요. 짬뽕 국물에 은은한 단맛을 더하고자 늙은 호박을 넣는다고 합니다.
짬뽕에 호박.
과일의 단맛으로 하는군요.
국물에 들어갈 재료들이 준비됐으면 짬뽕의 얼큰한 맛을 만들어야겠죠? 화려한 손목 스냅 추가요!
아, 맛있어집니다.
여기서도 빠질 수 없습니다. 사골과 삼채를 넣고 끓인 밑국물을 넣어주는데요.
아, 독특해요.
그런데 범상찮은 그 그릇? 이 보통 그릇은 아닌 것 같은데요. 뭔가 특별해 보입니다.
소재가 뭘까요?
오,
오!
엄청 무거운데요, 이거?
네, 이게 통무새입니다. 통무새.
통무새.
달구어지면 열의 보존이 오래 가기 때문에 짬뽕을 다 드실 때까지 뜨겁게 드시라고 하는 뭐 저희만의 배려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뚝배기 같은 거네요.
오로지 손님들에게 더 맛있게 음식을 대접하고 싶었던 사장님은 최적의 그릇을 찾아 전국 곳곳을 누볐다고 하는데요.
배려 그릇. 이야.
그래서 찾아낸 무쇠 그릇. 그냥 해물갈비 짬뽕이 아니라 무쇠 해물갈비 짬뽕입니다. 손님들은 사장님의 노력과 무쇠 해물갈비 짬뽕의 진가를 알아봐줍니다.
시원합니다. 국물이. 일단 국물 자체가 시원하고 그러다 보니까 짬뽕 면발도 쫄깃쫄깃하고 뭐 영 부담 없이 몸이 잘 받습니다.
젓가락질이 끊임없이 이어지니 <laughs> 입이 바빠집니다.
야.
딴 데보다 면이 상당히 담백하고 좋아요.
면에 채소류가 들어갔는가 보니까 먹고 나서 소화도 잘 되고.
소화가 잘 돼요?
색이 달랐어요.
면에 숨은 비법을 파헤쳐봐야겠죠?
약간 녹색빛 돌던데?
그러게요. 뭐가 들어가죠?
뭔가를 꺼내는 사장님.
오, 여기 있나요?
혹시 면의 비법이 이 안에 있는 거 아닐까요?
이거네, 이거네.
아하.
이게 뭘까요?
세상에나, 아니 이게 다 뭡니까? 에? 이 초록색 가루들의 정체를 알려주시죠.
잠깐만. 초록색이면 이게 하나가 아닌 거 아니에요?
요거는 시금치가루, 요거는 부추가루입니다. 요 섬유질을 많이 이어서 드시고 나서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요 시금치가루와 부추가루를 넣고요.
아.
여기에 삼채 우린 물을 넣어 삼채의 효능까지 더해지니 음식을 먹고 난 후에도 속이 편안한 면발이 탄생합니다.
숙성까지.
예뻐요.
완성된 반죽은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숙성을 거쳐야 손님상에 올라갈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아, 딱 저만큼 먹고 싶네요.
짬뽕 육수에서부터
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재료 손질 그리고 면까지 모든 과정에 삼채가 들어가는 이유는 아무래도 삼채가 팔방미인으로 다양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겠죠?
어떻게 해요?
색이 더 선명해졌어요.
네, 반들반들.
손님한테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뭔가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조금 뭐 귀찮지만 하는 거죠.
수북한 해산물과 채소, 고기 사이로 사장님의 정성으로 만든 1등급 면까지 세상에 돌도 없는 무쇠해물갈비짬뽕.
하나하나 다 정성이네요.
깐깐한 손님들 입맛을 사로잡으니 무쇠해물갈비 짬뽕의 매력에 푹 빠져버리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아, 이 정도면 건강식 아닙니까?
보통 짬뽕을 먹거나 중국 음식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한데 이 집 거는 괜찮아요.
오.
여기는 제가 자주 오는 편인데요. 또 짬뽕이 또 입맛이 없을 때는 짜장면을 또 자주 시켜 먹습니다.
아, 그래야죠.
번갈아 가면서.
짬뽕과 함께 중화요리의 양대 산맥인 짜장면을 뺄 수 없습니다.
네.
보기엔 평범한 짜장면 같아 보이는데요.
잘 먹네요.
오, 잠깐만요.
이 짜장은 정말 특별한 짜장인 것 같아요.
어떻게 특별한데요?
불고기가 들었거든요.
불고기요?
짜장면에?
하하, 그렇네요. 짜장 소스 위에 살포시 올려진 고기가 진짜 있습니다.
와, 이걸 따로 올리신 거예요?
짜장면에 돼지고기 들어가지 않나요?
짜장면의 특별한 변신은 무죄.
불고기?
사장님표 건강면에 짜장 소스 그리고 불고기까지.
이야.
건더기와 면이 잘 섞이도록 비빈 다음 먹어보면 색다른 맛으로 입맛을 사로잡는다는데요.
이야, 불고기 짜장.
무조건 맛있겠죠?
맛있겠어요. 네. 맛있는 거 두 개가 만났네요.
한 입 먹는 순간 중독성은 강해지니.
우와.
그렇죠? 너도 나도 후루룩 후루루루루룩 쩝쩝.
오,
와.
짜장면만 먹고 고기만 먹으면 질려가 많이 못 먹는데 고기하고 짜장면 동시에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많이 들어가요. 잘 들어가고 쭉쭉 들어갑니다.
아,
일반 짜장은 그냥 흔하게 생각하는 그냥 짜장면이라면 이거는 이게 약간 불고기가 올라가서 짜장이 아닌 듯한 느낌?
그래요?
불고기 짜장면의 비법 놓칠 수 없겠죠?
짜장도 좀 독특해 보이고.
아이디어 좋네요.
그러게요.
불고기 짜장면의 불고기 맛을 좌우하는 건 뭐니 뭐니 해도 양념.
여기도.
이 과정에서도 삼채 우린 물이 큰 역할을 하는데요.
정말 다 쓰이네요.
고기가 연해지고 고기에 들어있는 뭐 잡냄새, 비맛 이런 게 사라지는 거죠.
효능이 많아요.
짜장면을 좀 더 맛있고 건강하게 만들고 싶었던 사장님. 고민 끝에 지금의 불고기 짜장면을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야.
어디에도 없을 텐데.
그죠?
네.
이제는 그 맛을 보기 위해 찾아오는 손님들을 볼 때마다 뿌듯해진다고 합니다.
고기 다 볶아진 것 같은데 바로 쓰면 되는 거죠?
아, 아닙니다. 아직까지 한 과정이 더 남았습니다.
또 뭘 해요?
이것은 화력을 자랑하는 토치 아닌가요?
어유, 이걸 위에다가.
왜 사용하는 겁니까?
불맛을 내는 건가요?
오.
토치는 직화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직화를 하는 이유는 소불고기의 기름을 조금이라도 손님한테 제거하고 불향을 입혀서 좀 느끼한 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
조금이나마 짜장면의 느끼함을 줄이고자 다양한 방식을 시도한 끝에 토치로 마무리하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이야, 이런 센스.
기름이 바로
와, 여기다가도.
윤기가 쬐르르르르르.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는 불고기 짜장면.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